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절치부심이라는 말이 있죠. 무언가 억울한 일을 당하여 복수심에 불타 이를 갈면서 속을 끓이고 있는 상황을 묘사한 것이죠. 그만큼 이를 간다는 것은 일상에서 흔히 나타나는 증상이 아닙니다. 이를 가는 원인과 치료에 대하여 김재율, 김점순 두 기자가 한의학 박사이며 이병삼경희한의원 원장인 이병삼 원장을 만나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우리 손주 얘기 좀 한번 할게요.
아, 네.
예, 우리 손주가요, 자면서 이를 심하게 갈아요.
아, 진짜요?
예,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죠?
어, 아, 네. 어, 손주가 몇 살이죠?
지금 여덟 살. 예.
아, 네. 자, 우리가 일을 간다라고 하는 것은 음, 쉽지 않은 일이에요, 사실은.
네. 네.
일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입에 힘을 줘야죠, 일단.
그렇죠.
그러면 우리 이를 악문다 어때요?
<laughs>
뭔가 좀 도끼가 서리고, 어, 뭔가 의욕이 있고, 어, 심한 어떤 음, 의지가 있어야 입을 다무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럼 우리 흔히 야, 너 어떻게 너 나중에 한번 보자 하면서 너 이를 갈어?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그런 얘기가 괜히 나온 얘기가 아니죠. 그러니까 뭔가 스트레스가 있다라는 거예요.
야.
스트레스가.
네.
그럼 뭐 그 여덟 살짜리면은 음 이제 한번 얘기를 해봐야겠죠.
예.
그리고 아니면 주위 환경을 살펴봐가지고 이 아이가 뭐 공부나 뭐 다른 그런 것들을 아니면 어떤 대인관계 그런 거에서 뭔가 좀 스트레스를 받는 겁니다.
네. 예. 예.
그래서 그런 걸 찾아봐야 돼요.
예.
근데 이것을 이제 이를 가는 것을 같이 자는 사람도 모르는데 어 나중에 보면 입, 입 안에 이렇게 꽉 쥐어 흔적, 잇몸, 잇몸이나 그 입천장 이런 것들이 어, 눌려 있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 예. 네.
그리고 혀도 눌려 있는, 물론 혀가 눌려 있는 것은 혀가 부어서도 그럴 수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어, 확연하게 이를 간다면 어, 이것은 그런 문제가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평소에도 여기 어, 이 교근이라고 하죠. 씹는 근육.
예.
여기에 근육들, 우리가 입을, 어, 이를 꽉 악다물 때 이 나오는 근육이 있잖아요.
예, 예.
그 근육을 자꾸 마사지를 해서 풀어줘요. 어, 물론 이제 와서 한의원에 와서 이제 침을 맞아도 이게 이완이 되고 풀어지죠.
예.
근데 거기를 자꾸 풀어주고, 그리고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고, 저녁에 뭐 또 안 갈기 위해서 마우스피스 같은 것을 또, 어, 쓰고 끼고 자기도 하죠.
예. 예.
왜냐하면 이가 막 갈면 나중에 이가 닳아지고 나중에 시리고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이제 스트레스.
예.
그리고 이제 그 이를 갈거나 이를 갈면서 또 같이 잠꼬대도 하는 경우들이 있죠.
예.
예, 그러면 또 잠꼬대라고 하는 것이 또 평소에 해소되지 못한 그런 것의 발현이니까, 그러니까 무의식의 발현이라고 보면 되죠.
네. 네.
그게 이제 또 심해지면 악몽을 꾸고, 또 이제 이게 더 심해지면 몽유, 뭐 자다가 이제 돌아다니기도 하고, 어, 결국은 그런 모든 것들이 이 심리적인, 정신적인 어떤 과도한 스트레스 때문일 확률이 제일 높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해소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